불전설들이 모인 밤. 하지만 모든 시선을 훔친 건 바로 변우석이었다. 이천이십오 백상예술대상에서 아이유도, 송혜교도, 박보검도 잠시 잊혀진 순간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었다. 불, 당대 최고의 스타들이 총출동한 이천이십오 백상예술대상. 송혜교의 우아함, 아이유의 아우라, 박보검의 미소, 그 모든 것을 뚫고 등장한 한 남자. 바로 변우석. 한순간에 플래시 세례를 독차지하고 에스엔에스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다. 레드카펫 위 그의 존재감은 마치 이제부터는 나의 시대라고 말하는 듯했다. 여기에 이천이십사 마마 일본 무대에서 아이브이, 티엑스티, 이엔에이치와이피엔과 나란히 선 모습까지 그는 지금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새로운 톱스타의 자리를 향해 질주하고 있다. 우리가 알고 있던 변우석은 이제 시작일 뿐일지도 모른다. 이천이십오 백상예술대상은 그야말로 별들의 전쟁이었다. 한국 대중문화의 현재와 미래가 한자리에 모인 이 시상식은 매년 최고의 작품과 배우들을 가리는 가장 권위 있는 무대 중 하나다. 그 가운데 변우석은 단순한 참석자가 아닌 단연코 이벤트 자체를 재정의한 인물로 떠올랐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비주얼이 아닌 대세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는 선언이었다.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위 대성공 이후 변우석은 백상에서의 당당한 존재감으로 신드롬이 일시적 현상이 아님을 증명했다. 동시에 이천이십사 마마 무대에서는 케이팝 아이돌들과 나란히 서며 배우의 경계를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로 확장 중임을 보여줬다. 이제 변우석은 단지 떠오르는 배우가 아닌 대중과 업계가 주목하는 핵심 인물로 완전히 자리 잡은 셈이다. 그날 밤 레드카펫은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았다. 송혜교의 고혹적인 눈빛, 아이유의 청순한 미소, 박보검의 따뜻한 존재감, 이병헌의 깊은 카리스마, 수지의 눈부신 아름다움, 그리고 혜리와 장나라가 보여준 세월을 초월한 여신의 품격. 각자의 이야기와 빛을 지닌 이들이 한자리에 모인 순간, 그곳은 단순한 시상식이 아닌 별들이 속삭이는 은하수 같은 밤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조용히, 그러나 강렬히 빛나던 사람, 변우석. 수많은 별 사이에서도 그는 분명히 다르게 빛나고 있었다. 설레는 첫사랑처럼 풋풋하면서도 성장한 남자의 눈빛은 단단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이 밤은 오래도록 기억될 운명이었다. 두 해 전, 그는 신인상을 받으며 조용히 눈물을 삼켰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시간들, 숱한 오디션 낙방과 단역의 그림자 속에서 그는 묵묵히 자신을 다듬어왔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백상예술대상, 그는 남우주연상 후보로 다시 그 무대에 서 있다. 그 순간 변우석의 눈빛엔 기쁨보다도 책임감과 떨림, 그리고 자신과의 지난 싸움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흔들림이 담겨 있었다. 누구보다 빛나고 있었지만 누구보다 조용히 심장을 쥐고 있는 남자. 이 자리가 내 끝이 아니라 시작이길. 그의 마음속 외침은 화려한 조명 아래 드러나지 않았지만 분명히 관객의 마음을 두드렸다. 변우석은 이제 단순한 배우가 아닙니다. 그의 걸음 하나, 눈빛 하나, 말 한마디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 시대의 아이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 배우의 찬란한 서사 속 한 페이지를 함께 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여정이 어디로 향할지, 어떤 감동을 안겨줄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변우석의 이야기, 그리고 더 많은 스타들의 빛나는 순간들을 함께 하고 싶다면 지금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이야기의 문을 열어줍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더 흥미롭고 유익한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양한 스타들의 최신 소식과 스토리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항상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하다.